키 조그마해요.
모루농장의 말차는 대보름이 지난 이월부터 준비합니다. 찬바람 속에서 나무를 다듬고 거름을 주며 차나무가 겨울잠에서 깨어나길 기다립니다. 그리고 새봄 어린 순이 올라오면 강보에 싼 아기 키우듯 꽃샘바람, 서리, 따가운 봄 햇살로부터 보호하며 노심초사 기릅니다. 매일의 손길로 곱게 자란 말차 잎들은 그래서 잠자리 날개처럼 가볍고 해맑은 녹색을 품어냅니다. 무엇 하나 버릴 게 없어 다 갈아 마시는 말차가 향기로운 단맛을 내는 이유는 농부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기 때문입니다. 여름이 시작하는 유월 참회는 올해의 말차를 함께 마셨습니다. 물에 격불한 말차는 나른함을 깨우는 여름차입니다. 두 번째 음료는 말차 라떼였고 새봄 녹차로 개운하게 마무리했습니다.
그림을 감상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연을 한 시간 산책을 하고 그림을 보자. 뭐 이렇게 되면 되게 좋겠구나 생각도 들고.
그 돌문화공원에 그 배지근 연구소라고 그 제주 토속 음식을 가지고 하는 데가 있거든요. 여러 가지 콜라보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돌문화공원 그
그 식당 이름이에요? 지금
배지근 연구소 식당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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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배지근 연구소. 한 분씩 넘겨주시면 설명 조금만 드리겠습니다.
다식은 초여름을 기다리게 하는 초당 옥수수 설기였고 녹차와 더 없는 조합이었습니다.
어, 약간 더티한 건데 한 번은 한 번은 알고 안 하시더라도 알고 계셔야 돼서.
올해도 어김없이 수국 장마는 흐린 날씨에도 지천을 환히 밝히는 수국을 소담스럽게 피웁니다. 얼굴을 가릴 만한 크기의 연분홍에서 진보라 이르는 다채로운 색깔의 수국은 화산회토 제주에서 특히 빛을 발합니다. 수국의 색을 흙 속의 미네랄이 결정한다고 합니다. 마침 빗속에서 작업하다 들른 모루농장 조합원이 차회 손님을 맞이하게 되어 현장감이 넘쳤습니다.
떨어질까 그 생각만 해.
그죠? 이게
이렇게 리본 만들어 드릴
흔들리는 수국 샹들리에 아래서 이야기꽃으로 다화를 더 풍성하게 만들었던 유월의 다회도 모두에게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칠월이 벌써 기다려집니다.